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준현입니다. 이번에 이상구의 남성 의류 전문 쇼핑몰 스튜핏 오픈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간지나게 아주 많은 옷이 많다 그러는데 고라 여러분 www.stufit.co.kr 많이 찾으셔가지고 간지나는 스타일 완성하십시오. 스튜핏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정태호.
송병철입니다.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네.
아, 남자 옷 사고 싶은데.
살 때가 요즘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요. 아, 쇼핑몰 그죠?
네.
인터넷 쇼핑몰 어디가 좋을까요?
이상구 개그맨 있잖아요. 이상구.
이상구.
영구 말고 맹구 말고 상구.
사구도 아닌 상구.
그렇죠.
네.
상구 씨, 우리 선배 이상구 씨가 만들어낸 남성 의류 쇼핑몰 스튜핏.
스튜핏.
네, 스튜핏 가면 여러분들 멋진 옷이 많이 있습니다. 멋진 남자가 되고 싶으면요, 우리 이상구 씨 스튜핏으로 가보세요.
스튜핏. 저도 갈 겁니다.
옷 진짜 멋있어.
봤어요?
최고 최고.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면 안 사지?
안 사지.
더 멋진 옷이 있습니다. 가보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스튜핏. 이상구 멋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최효종입니다. 이상구의 스튜핏 남성 의류 쇼핑몰입니다. 야, 진짜 이상구 씨 정말 개그맨들 사이에서 옷 잘 입기로 정말 유명. 아, 저 옆에 서 있는데요. 옷 정말 잘했습니다. 이런 이상구 씨가 직접 의류 쇼핑몰 운영한다면 남성분들을 어떻게 바꿀지 정말 기대가 정말 큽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옷이 고민이다, 고민하지 마십시오. 이상구의 스튜핏을 이용해 주십시오. 화이팅! 검색창에 스튜핏을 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허안나.
개그맨 송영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상구 씨가 평소에도 옷을 그렇게 잘 입으시잖아요.
아, 완전 멋쟁이죠.
네, 근데 남성 의류 쇼핑몰을 또 오픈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여기를 가면 여러분도 베스트 dresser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송영길 씨도 가능한가요?
<laughs> 네, 저는 근데 일단 몸매 관리부터 하고요. <laughs> 핏이 중요한 거니까, 핏.
네. 네. 아, 그래요?
네.
검색창에 스튜핏을 치시면 바로 또 나오거든요.
네.
예, 우리 이상구 선배님, 쇼핑몰 대박 나라고 좀 화이팅 할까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맞춰서요, 맞춰서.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박영진입니다. 이번에 개그맨 이상구 씨가 쇼핑몰 하나를 오픈했습니다. 이름하여 스튜핏, 우리 남성 의류 전문점입니다. 우리 남성분들 어디 미팅이나 소개팅, 어디 뭐 또 상견례 갈 때는 또 입을 옷 없어가지고 정말 걱정이 많으지 않습니까? 이럴 때 클릭 한번 하면 됩니다. 어디냐? www.stufit.co.kr 스튜핏, 항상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멋쟁이가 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콘서트 개그맨 이놈 아저씨 유민상입니다.
네, 정여사의 정경미입니다.
네, 우리 상구, 우리 개그맨 친구 이상구 씨가 쇼핑몰을 했다고 하네요.
예. 아니, 뭐 어떤 쇼핑몰인데요?
얘가 바보 같아서 그런지 스튜핏이라고 했대요. 이 가게 이름을.
예? 아니, 남성 의류 쇼핑몰 이름이 스튜핏.
<laughs> 네, 스튜핏. 발음에 유의해야 돼요.
예, 스튜핏.
네, 스튜핏이라고 바보는 아닌데 의미는 바보 맞지 뭐 바보지 뭐.
예.
예, 좀 다른 게 있겠지.
<laughs> 예, 바보 같은 우리 상구가 얼마나 싸게 좋은 옷 많이 갖다 놨는지 여러분 꼭 한번 구경 오세요.
예. 예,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상구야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허민입니다. 저희 이상구 선배님이 남성 의류 쇼핑몰을 냈다고 합니다. 우와! 우리 평소에 이상구 선배가 옷 진짜 잘 입거든요. 아마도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스튜핏! 많이 애용하기 있기 없기 있기! 검색창에 스튜핏을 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홍인규입니다. 다람쥐, 다람쥐. 자, 키 작으신 분들 키 커 보이고 싶으세요? 뚱뚱하신 분들 날씬해 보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스튜핏으로 오세요를 내. 우후, 오세요를 내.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박성호입니다. 이상구의 남성 의류 쇼핑몰 스튜핏 www.stufit.co.kr. 여러분, 여러분의 진정한 남성은 이상구의 스튜핏에서 완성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구경하시고요. 아, 정말 멋진 남성. 이 남성의 이 이상구 쇼핑몰에 옷을 입고 나이트를 가면 부킹 100%입니다. 그날 밤 혼자 집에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쌍둥이 개그맨 이상호.
잘생긴 개그맨 이상민입니다.
예, 네.
아, 우리 또 우리 이상구 선배, 또 남성 의류를 오픈했답니다.
예. 그렇죠. 남성 의류 쇼핑몰 www.stupid.co.
네. 스튜핏 스펠링 좀 해주세요. 스튜핏.
stupid STUFIT.
IT.
예, 아유.
아니, 적혀있는 것도 몰라요.
죄송합니다. 눈이 아파서.
아무튼 우리 이상구 선배님의 우리 남성 의류 쇼핑몰 스튜핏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네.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내 것도 협찬해줘.